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비엔나 한 티비를 방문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clears throat> 아, 부르크 극장의 천장화, 아, 계단의 천장화를 설명드리는데요. 어저께부로 이제 북쪽 계단의 천장화는 끝났고요. 오늘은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남쪽 계단의 천장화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어, 북쪽과 남쪽이 계단의 구조가 똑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항상 아, 계단 입구 위쪽에 보면 어, 박공이 있는데 그 박공에는 어, 오늘 시작할 어, 디오니소스 제단이 그려져 있습니다. 자, 이 디오니소스의 제단은 마치 아, 페르가몬 제단. 자, 이 페르가몬 제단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가파른 언덕 위에 설치되어 있는 제단이라는 뜻이랍니다. 자, 그런 페르가몬 제단 스타일로 세 부분으로다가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 있는 것은, 밑에 있는 그림은 아, 이 두 번, 저, 저, 스케치입니다. 스케치. 원래 스케치는 이렇게 했다가 본 그림은 이제 윗거로 이제 결정이 됐는데요. 아, 이 작품과 관련해서 아, 극적인 원근감들은 보통 이렇게 수평적 공간 배치의 그 깊이도에 의해서 나타나고 있는데, 이 작품에서는 수평적 공간 배치보다는 오히려 수직적 이미지 묘사에 의해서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특징이에요. 자, 이와 같은 특징은 어, 비록 이곳에서만 원근감을 결정하는 요소로 어, 작용하고 있지만 그림 전체 구조상으로서는 어, 장면을 어, 리드미컬하게 세 부분으로 나누는 역할도 하고 있다는 것이 아, 큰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장면을 보시면, 자, <clears throat> 그림을 보시게 되면, 아, 디오니소스 제단은 계단 맨 위 전에 있어요. 이거는 이제 우리하고 문화적인 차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통은 제일 위다 그러면 이제 어, 제일 위를 말하는데 서양에서는 그 밑에 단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 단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회색 받침대 위에 이게 세워져 있는데 그 받침대를 보시면 문양이 굉장히 화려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제단은 아, 사실은 그림 속에서는 좀 구별하기가 좀 힘이 듭니다만은 아주 매끄럽게 돼 있으면서도 노란색의 회색을 띤 대리석으로다가 표면이 돼 있으면서 정확하게 각을 딱 이루고 있다라는, 이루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제단은 동상들을, 그러니까 제단 위의 동상들은 마치 블록을 쌓듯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거의 옥좌와 같은 형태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그림에서 보셔서 왼쪽을 보시면 어, 왼쪽에서 주신을 섬기는 무녀는 어, 누드 상태로서 약간 앞으로 굽힌 듯 경사진 자세로 하고 있으면서 오른손으로 어, 뒤, 오른 뒤로 길게 뽑으면서 긴 횃불을 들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어, 다음 장면을 보시면은 이 어, 무녀가 왼손으로는 금을 입힌 팔레스 아테네 조각상을 신에게 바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어, 동으로 제작되어 어, 금을 입히어서 수염을 기른 아주 고풍스러운 어, 머리가 중앙에 있는데 그 옆에는 아마도 돌로 제작된 작은 회상의 쿠로스. 이것은 뭐냐면 고대 그리, 그리스 청년 입상을 쿠로스라고 하는 말합니다. 그 다음에 조각상이에요. 그 다음에 다시 어, 전 장면으로다가 돌아가면 이번에는 제단 왼 오른쪽에 두 번째 무녀가 있는데요. 아, 이 무녀는 어, 마치 어, 신을 섬기기 위한 어떤 의식들을 모두 마치고 이제 피곤한 모습의 작은 꽃다발을 오른팔에 들고 있고 어, 그녀의 눈은 어, 관람자들을 바라보고 이, 바라보면서 어, 표본 모피 위에 흰색 시트 위에 누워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손에는 티루수스라는 지팽이가 있어요. 여기에 그 이제 꼭 제일 윗부분에는 솔방울 모양이면서 이게 담쟁이 덩굴과 포도잎이 감겨져 있는 지팡이랍니다. 아, 그래서 이것은 주로 누가 갖고 다녔냐면은 아, 디오니소스와 그의 무녀들이 가지고 다녔다라고 한답니다.
그리고 이제 아, 이 그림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어, 여러 가지 형상과 물체들도 결국은 중간에 있는 무희 그룹 형상들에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이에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장면을 보시면 이게 이제 어 뭐냐면 이제 팔라스 아테네 동상을 받치고 있는 그 무희 옆에는 커튼으로 둘러싸여 얼굴과 팔만 쳐들고 있는 작은 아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오른쪽에는 어, 보시다시피 양각의 금패, 금막 방패가 있고, 그리고 희비극을 가리키는 양각 마스크들이 서로 이렇게 겹쳐져 있어요. 그래서 이 겹쳐져 있는 모습으로 인해서 어, 우리는 이 무희의 머리를 아주 어, 선명하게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면, 아, 바로 클림트는 다양하게 여러 층을 이루면서 공간적으로 매우 효과적으로 그림을 구성하는 방법을 개발하는 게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자, 이것을 병렬식 구성 방식이라고 하는데, 이와 같은 서로 연관 있는 부분들을 서로 겹치게 함으로써 겹치지 않는 부분을 아주 상세하게 묘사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작가의 후기 작품에서 이미 강조한 어, 선명하게 잘 묘사된 윤곽선들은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궁극적으로는 어, 일종의 장식과 같은 형상물을 가리키고 있음을 알 수가 있어요. 그것을 어, 우리는 이미 어, 타오르니 극장에서 언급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 어, 천팔백팔십구 년도 어, 구스타프 클림트의 주요 작품 중에 하나인 조각의 우화가 바로 이와 같은 어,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이제 세기의 전환서부터 그의 황금 시기까지 바로 보시다시피 노란색과 그리고 황금색을 풍부하게 사용하게 됐던 겁니다. 자, 그 다음 장면을 보시면, 자, 왼쪽 그림을 보시게 되면 어두운 피부색 그리고 귀가 뾰족하게 튀어나온 사티로스 아, 욕망의 의인화로 알려져 있는 욕망의 의인화로 알려져 있는 어, 표범 모피 위에 배를 깔고 엎드려서 탬버린을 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자신의 존재를 알리고 있는 동시에 끊임없이 영원히 멈추지 않는 자신의 원초적 욕망의 자극, 그리고 이 자극에 충만되어 광란의 춤을 또한 멈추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부추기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리고 아, 그 앞에 이제 검정색 아, 동상의 이제 그 금색 얼굴과 수염을 난 동상은 바로 이게 디오니소스 형상이고요. 그리고 아, 예술사 학자인 앨리스 스트로블이라는 학자가 있었는데요. 아, 이 사람은 이, 이 여기서 나타나고 있는 사티로스 형상에 대해서 이미 알마 타테마스, 지난 시간에도 아마 제가 설명드렸는데요. 거기에서 나오는 어, 알마 타테마스가 그린 어, Reading of Homer, 어, 그러니까 호모 독서라고 하는 데서 어, 유사한 장면을 볼 수 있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바로 빅토리아 시대의 부르주아의 모피 의상을 입고, 입고 있는 모, 어, 사르토스를 완전히 발개 벗겼다라는 이제 그 에피소드가 있을 정도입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그림을 보시게 되면 오른쪽에는 이제 작은 소녀가 앉아 있어요. 이는 왼쪽에 있는 사티로스와 같은 마법 중의 인물 하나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붉은 곱슬머리에 관람다 쪽으로 등을 돌리고 주변에 무슨 일이 있나 또 이렇게 살피고 있는 아주 흥미로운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두 번째 아이의 다리가 보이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이오니아식 건물 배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모두 담쟁이 덩굴과 꽃으로 장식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계단 끝에는 구스 크림트라는 서명이 분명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구스타프 클림트의 작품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아, 오늘도 어, 이 디오니소스 제단에서 유익한 시간이 되셨다라면 네, 좋아요와 구독, 댓글, 그리고 알람 설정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즐거운 시간이 되시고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감사합니다. 모두들 안녕히들 계세요. 네.